예, 반갑습니다. 이제 백팔십 번 문제. 백팔십 번 문제도 백칠십팔, 백칠십구 번과 마찬가지야. 식 적으면 팔십 퍼센트가 끝나요. 나눗셈에, 다항식의 나눗셈의 검산식만 잘 적으면 돼. 됐습니까? 보겠습니다. 지금 보겠어요. 삼 엑스 세제곱 플러스 a를 뭘로 나눴을 때, 그렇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로 나눴을 때, 몫이 있겠지. 뭐 큐엑스라고 하자, 우리 친구들. 그때 음, 나눠 떨어진대. 그럼 나머지는 영이지. 플러스 영. 생략하죠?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값을 구하래. 그래 뭐라고 했어? 우리는 미지수가 있으니까 이놈 인수분해가 가능하진 않고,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렇죠? 그럼 몫의 정체를 알아야 되겠다. 그럼 최고차수 뭐라고 했지? 엑스 삼 차의 계수가 삼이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b에다가, 그렇지? x제곱이니까 삼 엑스의 세제곱이 나왔잖아. 뭐라기는 삼 엑스가 되겠지, 몫의 정체를. 그래야 삼 엑스 세제곱 나오지. 상수는 모르니까 small c로 잡자. 이렇게 잡는 게 포인트였어, 우리 친구들. 삼 엑스의 세제곱이잖아. 그러면 x제곱이니까 이놈은 삼 엑스가 있어야 삼 엑스의 세제곱 삼 차가 될 거야. 상수는 모르니까 여러분 좋아하는 문자 c로 하게. 됐나요? 그럼 전개해서 계수 비교법 하면 되겠습니다. 다항식 나눗셈의 검산식은 항등식의 대표적인 예니까. 항등식 뭐다? 계수 구하기다. 오케이? 그러면 합시다. x, 죄송합니다. 삼 엑스의 세제곱, 그렇죠? 그 다음에 x의 이 차, 그 다음에 x의 일 차, 그 다음에 x의 빵차, 상수 이렇게 묶읍시다. 그럼 여기는 씨엑스의 제곱, 그렇죠? 여기는 삼 엑스의 제곱, c 플러스 삼. 됐나요? 이제 일 차 씨엑스, 그렇지? 그 다음에 삼 비엑스, 네, 상수 씨비가 되겠네요. 어, 씨비 걸면 안 되는데 비씨라고 할게. 이쁘게 알파벳 순서대로 비씨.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럼 계수 비교법을 통해서 x 이 차의 계수가 없지, 우리 친구들. 영이지. 영은 x 이 차의 계수 c 플러스 삼이고, 그렇죠, 우리 친구들? 그 다음에 x 일 차도 없네, 우리 친구들. 영. x 일 차는 c 플러스 삼 비. 네, 상수항은 small a네. small a는 상수항 얼마입니까? 비씨가 되겠어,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러면 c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네, 우리 친구들. 그럼 마이너스 삼을 넣을까, 우리 친구들? 그럼 b는 얼마가 돼? 일이 되겠다, 우리 친구들. 그럼 b가 일이고 c가 마이너스 삼이야. 그럼 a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어. 됐니? 근데 문제에서 묻고자 하는 것은 a의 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이네, 우리 친구들. a가 뭐라고? 마이너스 삼의 제곱, b가 뭐야? 일의 제곱. 그래서 답은 넘버 텐. 됐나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몫의 정체, 오케이, 최고차수 잘 봐. 삼 엑스의 세제곱이니까 x제곱이니까 삼 엑스가 돼야지. 그래서 삼 엑스의 세제곱이 되잖아. 식 적는 게 팔십 퍼센트 늘 강조했죠? 예.